네, 안녕하세요. 산야초하이랜더입니다. 오늘은 얼굴하고 같이 잠깐 나왔는데요. 여기는 마이산 자락의 일부입니다. 제가 자주 오는 곳인데요. 등산로는 등산로인데 일반적으로 보통 그 아스팔트나 시멘트로 된 등산로를 많이 가시는데 저는 숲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는 것을 즐겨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데는 계곡인데요. 네, 제가 얼마 전에 눈쟁이냉이를 몇 개 받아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는데 좀 씨앗이 맺혔더라고요. 그래서 옮겨 심을 만한 곳을 찾고 있었는데 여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네, 식물이 있으니까 식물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둥글레 같이 생겼는데, 네, 이게 꽃이 좌우로 이렇게 달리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둥글레 종류긴 한, 둥글레 종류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네, 죽대라는 식물인데요. 이렇게 좌우로 긴 꽃자루를 달고 나중에는 이 밑으로, 잎 아래로 이렇게 숨어가지고 잘 안 보이게 되는, 이렇게 뒤집어 보면 네, 아실 수 있는 죽대라는 식물입니다. 네. 그냥 언뜻 보면 둥글레랑 되게 흡사한데요. 이 부근에 몇 개체가 있어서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지만, 네, 여기도 있죠? 네, 죽대라는 식물입니다. 예, 그리고 덩굴성인데 아직 감을 게 없어서 바닥을 기는 것 같은데요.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이렇게 잎이 3장씩 갈라지기도 하고, 안 갈라지는 개체도 있긴 한데 보통 이렇게 3장으로 갈라지더라고요. 덩굴성이기 때문에 다른 나무 같은 걸 타고 다닙니다. 잎 앞뒷면에 아주 짧은 털이 조금 있어요. 보시면 이것도 으아리입니다. 으아리. 큰 꽃 으아리가 있고 그냥 으아리도 있고 뭐 외대 으아리, 으아리 종류가 많죠. 네, 큰 꽃 으아리는 클레마티스라고 해서 원예종으로도 많이 인기가 많은 붉은색이나 뭐 다른 색 꽃을 피우는데, 토종 자생하는 큰 꽃 으아리는 흰색입니다.
그리고 언뜻 보면 파드등나물 같이 생겼죠. 근데 여기가 높지 않은 곳인데도 약간 숲이 우거져서 그런지 큰 참나물이 있습니다. 네. 요게 큰 참나물인데요. 아래쪽을 보시면 이게 작은 잎도 이제 나오고 있네요. 가려져서. 네. 네. 보통 이렇게 잎이 세 장인 게 특징이고요. 갈라지는 부분이 바디나물처럼 약간 붉습니다. 네. 이 개체도 큰 참나물인데요. 여기서 갈라지고, 네, 잎이 세 장씩, 여기도 세 장씩. 약간 파드등나물처럼 이 부분이 조금 긴 것도 특징인 것 같습니다. 잎은 약간 거친 느낌이 나고요. 거치가 중간부터 있습니다. 여기서 전체가 거치가 있는 게 아니라 중간부터 거치가 있네요. 네. 작은 개체도 여기가 붉은 자주빛이 나오고 있고요. 네. 바디나물처럼 약간 당귀처럼 그런 자주빛 꽃을 피웁니다. 꽃이 되게 작아요. 바디나물처럼. 바디나물보다 더 작더라고요. 그리고 좀 흔하게 볼 수 있는 식물은 아닌데요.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어서 오늘 행운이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계곡이 많이 흐르는 곳은 아닌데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에 보시면 네, 미역취가 있네요. 미역취는 잎자루가 굉장히 길고 약간 날개가 있습니다. 잎자루에. 그리고 약간 스푼이나 주걱처럼 잎자루가 엄청 긴 게 특징이에요. 그리고 향을 한번 맡아보면 살짝 그 참치 향이 좀 나긴 하거든요. 참치 향이라기보다는 그냥 <laughs> 풀내음 같기도 하고요. 네. 이것도 나물로 드실 수 있는 취의 일종입니다. 미역취. 네, 여기도 있네요. 네. 미역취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두 가지가 같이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보시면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등골나물이고요. 이건 오이풀인데요. 등골나물부터 볼까요? 등골나물은 네, 잎이 마주나고요. 거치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톱니. 네, 그리고 특징, 가장 큰 특징 아래에 보시면은 네, 일자 세로로 된 반점들이, 이 개체는 그렇게 많진 않은데요. 반점들이 있고 줄기가 원형입니다. 네, 등골나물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약간 타원형의 거치가 있는데요. 약간 둔하죠? 타원형의, 그리고 어긋나는 잎, 그리고 뜯어서 냄새를 맡아보면 오이 향이 난다고 해서 손바닥에 이렇게 치고 하면 오이 향이 난다고 해서 오이풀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산오이풀도 있고요. 그냥 오이풀도 있습니다. 오이풀의 모습. 네, 그리고 줄기가 사각이고 잎이 마주나면서 털이 좀 많은데요. 요거는 산박하 같죠? 그래도 파리풀하고 헷갈리니까 냄새를 한번 맡아볼게요. 네, 약간 박하향이 살짝 납니다. 박하향이라기보다는 약간 좀 휘발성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정확하게 표현을 못하겠는데 향이 조금 있는 산박하입니다. 파리풀하고는 저번 시간에 제가 한번 비교를 해드렸죠. 산박하의 모습입니다. 네, 여러분, 그냥 지나가면 지나치기 쉬울 법한 잔대죠. 잔대들이 어떤 거 보면 이렇게 올라올 때 보면 이것도 그런데요. 밑에가 두 잎입니다. 그리고 잎이 어긋나는 것도 있고요. 올라오면서 이렇게 잎이 3개씩 돌려나는 특징도 있습니다. 이 개체는 털도 많고요. 네, 하지만 이렇게 3개가 돌려나는 걸 보고 잔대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잔대가 모습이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알아보실 수가 없어요. 뜯으면 분명히 흰 유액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자르면 죽으니까 옆에 죽어가는 작은 잎을 하나만 뜯어볼게요. 네. 요걸 뜯으면 하얀 유액이 나오겠죠? 근데 이 잎은 거의 퇴화되는 잎이어서 유액이 나오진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잔대가 확실하니까 일부러 더 뜯진 않겠습니다. 잔대 모습입니다.
네, 아까 방금 잔대를 보여드렸는데요. 이것도 잔대예요. 이 초롱꽃과들이 영아자도 그렇고 잔대도 그렇고 뭐 더덕이나 도라지 같은 것들 올라올 때 이렇게 떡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전혀 다르게 생겨서 못 알아보시는데 이렇게 생긴 것들 보시면 이제 잔대, 뭐 도라지, 더덕 같은 것들의 어린 잎, 영아자도 그렇고요. 요렇게 생겼으니까 구분하시기 쉬우실 거예요. 네, 쉽진 않겠지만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막 올라오는 순과 덩굴 같은데요. 그냥 보면은 잘 모르시겠지만 다래입니다. 이 다래가 이 뒤로 돌려서 주맥을 보면 이게 털 같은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이 특징입니다. 다래도 이제 개다래, 쥐다래, 다래가 있는데요. 이 묵은 줄기 이 부분을 잘라서 보시면은 층처럼 돼 있는데, 그런 것들은 제가 지금 도구가 없어서 나중에 한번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다래로 보이네요. 네. 여기도 약간 털 같은 게 있고요. 네, 이런 특징들을 알아두시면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주로 계곡가에 많은데요. 여기도 역시 있네요. 잎이 3개씩 나오면 3장씩, 다 3장씩이에요. 네, 고추나무입니다. 고추나무. 우리 청산별곡님께서 고추나무 순이, 훈잎나무, 화살나무랑 광대싸리 이렇게 3개가 봄에 나물로 먹으면 식감이 정말 좋다고 하셨죠. 네, 그 고추나무입니다. 고추나무는 워낙 구분하기가 쉬워가지고 이렇게 3개로 나오는 나무의 목본의 순, 고추나무였습니다. 네, 산마늘로 오인돼서 많이 드시고 중독사고가 일어나는 은방울꽃입니다. 네, 여기 꽃이 피고 있네요. 은방울꽃은 향이 굉장히 좋죠. 네, 그렇지만 독초입니다. 절대 드시면 안 되고요. 산마늘은 뜯어서 향을 맡아보시면 마늘 냄새가 나요. 네, 그걸로 구분하시면 되고요. 산마늘은 거의 이런 중부나 내륙지방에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잎이 질겨서 이 세로로 잘 안 잘라져요. 뜯어보시면 이 맥을 따라서 쭉 찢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은방울꽃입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마 종류인데요. 네, 잎이 단풍마하고 부채마가 있고 국화마가 있는데, 국화마는 아닌 것 같고요. 단풍마 아니면 부채마인데 이것도 구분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단풍마로 동정을 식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잎이 단풍처럼 갈라졌죠? 네.
네, 요거는 잎자루가 좀 있고요. 잎자루에 날개가 있고요. 까실까실한 까실쑥부쟁이입니다. 까실쑥부쟁이 좀 작네요. 여기 약간 추워서 그런지 약간 작은 것 같습니다. 까실쑥부쟁이입니다. 네, 산에서 만나는 고들빼기, 네, 이고들빼기입니다. 밭에 있는 고들빼기들은 벌써 꽃이 다 피었더라고요. 이 이고들빼기는 7월이나 8월 이후에 꽃을 피웁니다. 이것도 뜯으면 하얀 유액이 나오죠. 그리고 잎에 반점이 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라도 반점이 있네요. 네, 굉장히 쌉싸름한 맛의 고들빼기고요. 이고들빼기. 네, 그리고 여기는 꼭 사람들이 밟고 다니는 곳에 있는 질경입니다. 네. 생약명도 차전, 네. 마차 앞에 있다, 뭐 이런 뜻의 차전차, 차전초, 씨앗은 차전자로 불리는 질경입니다. 이것도 나물로 기름에 볶아서 먹으면 식감이 좋다고 해요. 네. 청산별곡님이 말씀해 주셨죠. 네. 질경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넓고 털이 굉장히 많고 털도 부드럽습니다. 요거는 담배풀이에요. 네, 나중에 꽃대가 올라와서 씨앗이 생기는데 곰방대 같다고 해서 담배풀. 지금은 잎이 많이 커졌네요. 네, 이거보다 더 큰, 그리고 씨방이 이만한 식물이 있는데요. 그거는 담배풀이 아니고 여우오줌이라고 고산지대에서 많이 자란다고 합니다. 네, 담배풀의 모습입니다. 네, 요거는 산형과 중에 여기 갈라지는 부분이 자주빛이 많이 나죠. 네, 바디나물도 아니고 강활도 아니고, 네, 묏미나리입니다. 묏미나리. 묏미나리가 이것도 잎이 좀 변이가 다양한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생겼거든요, 올라올 때. 그러다가 이렇게 좀 모습이 약간 참나물처럼 비슷하기도 하고 다양하게 변화를 합니다. 어차피 다 비슷한 과긴 한데요. 네, 그래도 조금 구분하시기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근데 계곡가에 꼭 이렇게 수분이 많은 지역에 자라는 묏미나리입니다. 묏미나리. 예. 저도 자주 봐도 헷갈리는 게 산형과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잎이 약간 둥글둥글하죠? 네. 많이 갈라지진 않았지만 언뜻 보면 생강나무 잎처럼도 생겼지만 잎이 작습니다. 네, 요렇게 생겼는데요.
네, 털은 없고요. 털은 거의 없습니다. 뒷면은 약간 백색을 띠네요. 네, 이것은 산조팝나무로 보여집니다. 흔하지 않은 조팝나무인데요. 네, 산조팝나무로 보여지네요. 네, 제가 한번 확인을 해서 다시 이름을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산조팝나무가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데요. 돌나물의 일종인데요. 기린초입니다. 기린초. 네. 이것도 꽃이 돌나물하고 거의 똑같아요. 곧 노랗게 필 텐데요. 이것도 약으로도 이용한다고 하는데, 네. 나물도 이용하시고요. 네, 기린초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여기는 꼭 이런 경사면이나 돌이 많은 곳, 이런 곳에 많이 자라더라고요. 기린초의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잎이 동글동글한 복엽으로 되어 있는데, 이 나무는 이제 막 올라오는 새 나무인데요. 이거는 물푸레 나무입니다. 물푸레 나무. 물에다 찧어서 넣으면 파랗게 변한다고 해서 물푸레 나무죠. 네, 요거는 산딸기죠. 네, 꽃이 폈습니다. 꽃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항상 가면 나무인데요. 목본이죠. 보시면은 목질화되고 있고 가시가 좀 있고요. 잎은 이렇게 되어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네, 산딸기, 여기도 꽃망울이 올라오고 여기는 꽃이 피었습니다. 산딸기의 모습입니다. 네, 미나리 아제비과의 대표적인 식물 미나리 아제비입니다. 네, 꽃은 굉장히 예뻐요. 노랗고. 네, 아래에 있는 잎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투구꽃처럼 갈라지죠. 네, 이렇게 세 개로 갈라진 것도 있고 다섯 갈래처럼 보이는데 보통 세 갈래에서 더 갈라지는 게 특징입니다. 그 위에 있는 잎은 이렇게 일자로 변하는 경우가 많고요. 아래에 있는 잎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긴 게 많습니다. 그리고 줄기에 털이 많고요. 잎에도 털이 많습니다. 뒷면에는 더 많네요. 네, 털이 근데 좀 부드럽습니다.
독초의 대명사 미나리 아제비과의 대표 식물이죠. 이것도 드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잎이 큰데요. 보면은 잎맥이 이렇게 둘레를 따라서 둥글게 이어져 있는 게 있는데 요걸 환주맥이라고 하더라고요. 싸돌매님이라는 유튜버 있으신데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고요. 그분 영상도 좋은 게 많습니다. 네, 아무튼 이런 것들은 몇몇 식물들이 있는데요. 천남성도 그렇고, 근데 꽃마리가 보통 이렇습니다. 이것은 이제 덩굴꽃마리로 보여지는데요. 참꽃마리가 있고 덩굴꽃마리가 있죠. 꽃이 생각보다 큽니다. 제 엄지손톱, 새끼손톱만 한데요. 네, 지금 바닥을 이렇게 기고 있는 걸로 봐서는 덩굴꽃마리로 보여져요. 참꽃마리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꽃이 있고요. 옆으로 누워서 이렇게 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덩굴꽃마리로 한번 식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일반 꽃마리보다 크긴 하지만 비슷하게 생겼고요. 이것도 참 예쁘네요. 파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고요. 네, 이게 바로 오늘 보려고 왔던 메인 식물입니다. 네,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바로 처녀바디입니다. 처녀바디. 바디나물도 종류가 다양해요. 네, 그 중에서 바디나물은 보통 잎이 3장씩 올라오는데 요거는 이렇게 아랫잎은 3장이다가 갈라지고 위에 이렇게 많이 여러 개로 나오는 잎이 많은 게 특징인데요. 올라오는 모습은 요렇습니다. 네, 여기 아래 잎을 앞으로 말고 올라오네요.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잎을 앞으로 말고 올라오다가 요렇게 펴져서 나중에는 요런 식으로 요렇게도 올라오고요. 이게 바디나물도 흰바디가 있고 처녀바디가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흰바디하고 처녀바디는 여기가 붙어 있고 떨어져 있고의 차이로 구분을 한다고 했는데, 제가 찾아보면 처녀바디가 맞는 말이고 흰바디는 그냥 사람에 따라서 지어냈다고 하는 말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처녀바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정확하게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꽃도 흰색 꽃이 핍니다. 흰 바디도 흰색 꽃이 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아래 있는 잎이 뭐 붙으면 뭐 어떤 녀석이고 떨어지면 뭐 어떻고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는 그걸로 구분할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처녀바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정확한 게 확인이 되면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벌써 뭐가 따먹었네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바디나물 처녀바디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